엘지에너지솔루션 value chain 내에 뭐 이차전지 공장에 사용되는 에이엠알 로봇 공급에서 유리한 위치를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어, 오늘도 시장이 지수상으로는 뭐 반등에 성공을 했는데요. 어, 막상 까보면 시총 일 위부터 칠 위까지 대형주들의 상승으로 만들어진 지수 반등이라 오히려 중소형주는 하락하는 종목이 더 많은 그런 날이었습니다. 어, 지난주부터 제가 반등 나올 때마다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어, 이 반등의 느낌이 진짜 대세 상승 추세로 이제 돌입하기 위해 올리는 게 아니라 세력들도 그냥 기술적인 반등 플러스 물린 거 메꾸고 빠져나오기 위해 좀 반등을 의도적으로 만드는 느낌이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같이 이제 강조를 좀 드리고 있는 게 이번 기회에 정리할 종목들은 시장이 좀 올라왔을 때 마음을 먹고 정리를 좀 하시고 반등이 크게 나올 만한 종목으로 포트를 재정비하시는 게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어, 그만큼 포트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더더욱 종목 선별 그리고 타점이 중요시 될 수밖에 없는 상태인 점 함께 염두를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난주 종합적으로 많이 질문을 주셨던 이차전지는 많이 언급을 드려서 뭐 이제 좀 질문이 잦아들었는데요. 선광 그리고 서울가스 질문이 좀 유달리 많았습니다. 뭐 일명 임창정 관련주로 불렸던 종목들이죠. 어, 제 이전 영상 보시면요. 다올투자증권 짚어드리면서 해당 종목들, 어, 다 같이 세트로 매매 안 하시는 게 좋다, 핫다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하지 말라고 매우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관련주들이 여러 개가 있지만 이제 가장 많이 질문 주시는 두 종목, 지난주부터 시장이 빠르게 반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서울가스 그리고 선광 흐름 잠깐 보시면요. 어, 시장이 빠르게 반등해도 다 제자리 걸음입니다. 사실상 이 두 종목이 지금 시점에서 반등 모멘텀이 있는 것도 아닐 뿐더러 일전에 뭐 주가 조작 의혹으로 투심이 상당히 많이 악화된 상태죠. 그래서 이제 그간 저 종목들의 이제 모멘텀이었던 안전하게 우상향하는 메리트가 이제 다 사라졌습니다. 이 종목이 솔직히 뭐 볼 게 뭐 그동안 이제 안전하게 우상향하는 게 딱 메리트였는데 그 메리트가 한 방에 사라졌죠. 그렇기 때문에 당장 이 이슈를 뒤집을 만한 뭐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가지고 갈 이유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영상으로 짚어드렸을 때 이 양봉 나온 날 저가 이탈하면 손절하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그때 정리하셨다면 당연히 추가 손실이 나온 부분은 피했을 뿐더러 뭐 하다못해 삼성전자만 매수를 하셨어도 지수 상승만큼만 올라오는 종목을 고르셨어도 아니면 제 영상 추천주 하나만 픽하셔서 고르셨어도 수익으로 오히려 전환될 수 있었는데 아쉬울 따름입니다. 그리고 뭐 손절가 제가 분명하게 짚어드렸는데 안 지키시는 분들은 추가 손실을 키우셨으니 당연히 반성을 하셔야 되고요. 어, 당연히 뭐 여기에 있으신 분들이 그리고 뭐 핫다 하신 분들이 어, 여기 지금 물려있으면서 드시는 마음이 아, 이 정도면 바닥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시는 마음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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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버티셔서 이날까지 오셨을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서 더 빠져도 이상한 자리는 아닙니다. 바닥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바닥일 수도 있겠지만 올라올 만한 모멘텀도 지금으로서는 부재하기 때문에 어, 굳이 이런 종목에 좀 목매는 매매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주 저희가 이제 추천드렸던 신고가 달성했던 종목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오 퍼센트씩이라도 짧게 짧게 수익 구간 만들어주고 있는 종목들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뭐 시장이 좋든 안 좋든 뭐 수익 나는 종목만 잘 공략하면 되니까요. 어, 일단 문자 보내주셔서 수익 보신 분들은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전반적인 시장 상황은 여기까지 보시고 오늘도 수익 보기 위해서 제가 구독자분들 위해서 열심히 좋은 종목 잘 찾아왔습니다. 어, 지금이라도 집중해서 따라오시면 다 수익 보실 수 있고요. 오늘은 로봇 관련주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어떤 테마와 그리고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어떻게 매매를 좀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분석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주간 일정에 뭐 성광이나 서울가스 이런 종목들 겹치는 종목들 있을 수 있으니 개인 종목, 추천 종목, 뭐 라인들 한 번씩 잘 체크해 보시고 오늘 영상을 좀 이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 드립니다. 어, 그리고 오늘 제가 짚어드리는 내용이 뭐 바로 매수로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당연히 도움되는 내용들 함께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요. 방송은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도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우리가 오늘 봐야 할 종목은 브이원텍이라는 종목이고 그 전에 로봇테마 전반적인 흐름 먼저 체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상 연초에 주도 테마주였을 만큼 로봇 테마주 이제 급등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어, 이 주 전까지 주도주가 이제 시장 주도주가 이차전지로 이제 작용을 하면서 거의 전 섹터 및 테마가 멸망해서 나머지 종목들이 뭐 소외되는 흐름까지 나왔었습니다. 당연히 뭐 이 테마 저 테마 할 거 없이 뭐 로봇 테마주들도 상당 기간 기간 조정을 받았었고요. 오히려 뭐 좋은 종목도 그냥 시장 하락에 이차전지가 아니라서 덩달아 눌리는 흐름까지 나와줬었습니다.
다만 이 주 전부터 이차전지가 주도 섹터 자리를 내려오면서 슬슬 다른 섹터 그리고 테마에 돈이 계속 유입되고 있죠. 그래서 그간 소외받았던 종목들 중에 상승 모멘텀이 충분한 종목으로 자금 이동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아직도 매우 높습니다. 뭐 특히 성장성이 큰 뭐 이런 로봇 테마주도 당연히 가능성이 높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물류 로봇 쪽을 제가 좀 집중해서 봐야 되는 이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물류 로봇은 여기 보시면 이제 로봇 산업 내에서 로봇 value chain 내에서 가장 저평가를 받고 있는, 어, 그런 쪽입니다. 그리고 이제 물류 로봇은 산업용 로봇을 넘어서 서비스용으로 에이엠알 확장성이 뚜렷한 상태고요. 실질적인 수주가 시작돼서 단기적인, 그 단기적으로 이제 가시적인 성과가 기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북미, 뭐 이차전지 반도체 제조 산업에서의 채택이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어, 주요 기업들이 이제 뭐 북미, 유럽향으로 뭐 신규 공장 건설을 진행하거나 계획하고 있을 때, 어, 당연히 선진국의 높은 산업안전보건법이나 뭐 노동력을 대체할 자동화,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에이엠알 로봇 도입을 적극적으로, 어, 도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도입에 대한 기대감으로 한번, 그리고 실수주가 체결됐을 때 한번, 이렇게 단기, 중기 모멘텀이 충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그 중에서 왜 브이원텍인지 또 궁금하실 텐데요. 브이원텍은 현대차 그룹향 에이엠알 로봇 레퍼런스를 기반으로요. 이차전지 사업부 주요 고객사인 엘지에너지솔루션 value chain 내에 뭐 이차전지 공장에 사용되는 에이엠알 로봇 공급에서 유리한 위치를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왜 그런지는 이제 이전에 수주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로 이제 자회사의 시스콘이라는 자회사, 국내 대기업 협력사의 약 백십오억 원, 백십오억 원의 규모의 자율이동 로봇과 그리고 무인 운반 로봇 공급 업체로 선정된 바가 있습니다. 그럼 이걸로 우리는 뭘 예측할 수 있냐면요. 당연히 북미 프로젝트에 이 기업이 낄 수 있겠구나. 북미 프로젝트의 가치 본격화가 진행 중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뭐 전기차 제조 공정 내 라인과 이제 물류 공급 자동화 역할, 뭐 그리고 에이엠알과 에이지브이를 자체 생산해서 납품할 계획을 이미 밝혔고요. 당연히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번 계약을 따냈기 때문에 타 기업보다 유리하게 출발할 수가 있고요. 뭐 인건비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높은 미국과 유럽은 실제로 지금 인력난 문제가 보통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도 나도 이제 공장 그리고 창고 자동화를 위해서 어, 로봇 채택이 계속해서 급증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에 따라서 자동화 수요에 따라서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수혜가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여기서 실수혜주를 제가 이제 브이원텍 소개해 드렸으니까요. 우리는 빠르게 상승 모멘텀을 좀 캐치해서 다른 분들보다 유리하게 주가를 선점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이렇게 상승 모멘텀 넘치는 종목인 것은 이제 다들 이해를 좀 하셨을 것 같은데요. 아시다시피 이제 종목의 키포인트는 항상 매매 위치에 따라서 수익률 극대화 여부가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종목이라고 해서 무턱대고 들어가면 안 되고요. 당연히 이제 최대한 저점에서 시나리오 짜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저도 대내외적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을 해갈 수밖에 없고요. 왜냐면 이제 지금 하다못해 시장에서 그 미국 부채 한도 협상이 타결이 되냐 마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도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는 당연히 장중 흐름 그리고 뭐 대내외적인 이슈 아까 말씀드렸듯이 체크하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만 연락 주신 분들만 세세하게 라인을 짚어드릴 예정이고요. 당연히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우선적으로 답변을 드릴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위에 카톡 친구 추가나 핸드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지난주 이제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이 종목뿐 아니라 계속해서 좋은 종목 소개 그리고 매매하는 라인까지 모두 다 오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추가적으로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같은 테마나 섹터에 엮여 있어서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당연히 함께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진짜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담 배너 통해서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것이니까요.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광이나 서울가스 이렇게 많이 물려 있으신 개인 종목 때문에 매수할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도 뭐 진단 받으시고 대응하셔서 이번 종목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 이제 소개해드렸던 종목들이 뭐 신고가 달성한 종목도 있고 뭐 짧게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온 종목들도 많은데요. 어, 수익 챙겨가신 분들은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브이원텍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